용산역 구내 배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KTX는 6번부터 13번 선로까지 사용합니다. 6번부터 10번까지는 하선, 10번부터 13번까지는 상선입니다. 9번선 하선 쪽에서 바라본 신호기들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6번은 하본선으로 선로 전환기 속도 제한을 받지 않고 용산역을 통과해서 하일선으로 진행하고 7번부터 10번까지는 정차한 열차가 출발하여 선로 전환기 속도 제한을 받아 하일선으로 모아집니다. 10번은 주로 상행열차를 받아 승객하차 후 운전시를 바꿔 하행열차로 운용하지만 상하행 모두 운행 가능한 특징이 있습니다. 즉 서울 쪽에서 내려와서 10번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10번 선에 도착한 열차가 서울 방향으로 운행할 수도 있습니다. 서울역을 출발한 하행열차가 10번으로 들어갈 때는 4선으로 내려와서 장내 신호기를 2개 통과해야 합니다. 이런 경우는 매우 드물기 때문에 유의해서 알아둬야 합니다. 용산역을 통과하는 하행열차는 서울역에서 1선으로 내려와 6번 선으로 통과합니다. 용산에 정차하는 하행열차는 하부본선인 7, 8, 9, 10번 선에 도착하고 서울역에서 출발할 때 1선이 아닌 4선을 이용합니다. 서울역 출발 기준으로 용산까지 본선을 구분하면 왼쪽부터 하일선, 4선, 상일선, 3선입니다. 1선은 상하 구분이 있고 3선과 4선은 양방향 이용합니다. 용산역에 도착해서 승객 취급 후 서울 쪽으로 올라가는 열차는 주로 12번이나 13번에 정차하여 상일선으로 올라갑니다. 11번은 상행 통과선으로 홈이 없기 때문에 용산역 정차 열차인 경우 절대 11번은 진입하면 안 됩니다. 12번 선 쪽에서 바라본 상선 방향입니다. 용산역에서 상행으로 출발하는 열차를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12, 13번에서 정차 후 출발한 열차는 선로 전환기를 건너 11번 통과 열차가 이용하는 상1선으로 모아지고 10번 선에서 상행으로 출발하는 열차는 4선으로 운행합니다. 10번, 11번 출발 신호기는 진행 방향 우측에 설치되어 있으므로 혼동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3선은 청량리행 열차들이 주로 이용하지만 선로나 전차선 문제로 우회 운전할 경우 서울고속 담당 열차도 운행할 수 있습니다. 서울역과 용산역 사이의 과선교를 넘어 급행 전동열차가 운행하는 3선으로 영등포까지 운행한 후 영등포에서 1선으로 변경하여 정상 운행합니다. 우회 운전 시 용산에서 영등포 장내까지는 ATS 신호로 운행하며 ATP와는 자동으로 전환되므로 예스 버튼 확인 취급만 잘해주면 됩니다. 건넘선 제한 속도 유의하시고 ATS 사연 시 속도 제한은 폐색 진행 105km, 폐색 감속 65km, 폐색 주의 25km입니다.